들어가요. 합니다. 자, 이게 지금 저기서 달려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이제 바다 들어가는 게 이 탄, 이게 이 탄입니다. 한빈 해수욕장. 근데 그 한빈 일 탄 지금 이게 바로 내려 바로 내려가면은 발에 모래가 들어가가지고 지그재그로 가고 있어요. 잠깐만. 아, 들어가고 계세요. 아, 지금 지금도 모래 너무 들어갔거든요. 꽉 찼어요. 그래서 모래가 안 들어와서 다행이긴 해요. 이거 뭐야, 이거 검은색. 어, 여기부터 이제 물이 오는 구간이에요. 막어. 물을 막고 있어요. 여러분, 자, 들어가, 들어가자. 잘 보여요? 좀 몰라. 아! 자. 후! 후! 엔엔엔! 엔엔엔엔 들어와요. 됐어. 여기까지는 물이 절대 안 와요. 어? 오네? 아, 어, 다시 들어갈게요. 어! 어, 제가 요즘 목욕탕에 가거든요? 그때 냉탕 같아요. 냉탕? 여기, 여기부터 좀 깊어요. 신발? 어, 엔엔엔이 신발 벗고 가는 걸 권유했습니다. 아, 신발 벗고 갈게요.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신발이 지금 모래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지 보여줄게요. 아, 아, 어, 이거 봐봐요. 어, 신발 어차피 벗고 갈 거니까. 아차. 일단은 손에 모래가 묻었으니 닦아줄게요, 모래. 이제 걷고 들어갈게요. 어! 아, 엔엔엔엔! 엔엔엔엔. <laughs> 엔엔 다칠 거야, 그거.
내가 안 돼. 내가 안 돼. 지금 최선을 다해 들어가고 있어요. 아, 그게 아니라 별로 깊지는 않는데 무서워요.
갑자기 깊어진다고. 이렇게 절벽처럼 돼 있어. 이렇게.
어우, 어우, 차가워. 난 조개, 조개가 보이네요. 여기. 흰색, 어, 뚜껑이네요. 조개 뚜껑을 많이 찾았어요. 어우, 제가 여기까지 어떻게 뛰어왔냐면 모래라서 잘 뛰어 치는데 오르막 길이야. 얘네는 또 뭐 문자 보낸다.
흔들려. 이렇게 멀리 해야지.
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이 모래 맞지? 진짜 모래예요. 아, 아, 아. 달릴게요. 아이고, 여러분, 쓸쓸히 내버려둔 어, 내 신발. 저의 신발. 저의 신발이 보입니다. 신발을 향해 돌진! 신발을 향해!
여자가 엎어지면 이제.
후! 아, 상상하기가 싫다. 네네! 네. 찍지 마세요. 만약에 찍으면 티비에 올려줄게요.
네.
어? 꺼봐, 눈꺼봐, 발, 발렘. 허이, 허이. 이거 징그러운 쓰레기인가? 네, 쓰레기네요, 이거. 들어오니까 좀 덮을게요. 모래로 덮을게요, 이거. 잠깐만요. 넘는 중. 어, 덮었어요. 모래로 덮었고, 아유, 여기도. 야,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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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밭 같아요, 여기. 땅이. 여러분, 잠깐만요. 아, 아, 아유, 아유, 아유. 그냥 저기 보여, 저기? 저기까지만 한 바퀴 가고 갈게요. 이, 이 높이에서. 어, 진짜 깊어요. 여기서 진짜 깊어요. 제가 저번에, 아유, 저번에 그거 문, 문, 문을 벽타기 했었잖아요. 문 꼭대기로 해서 한 거.
제가 그때 눈에 비해 키가 은근 컸었거든요? 근데 여기 얕아 보이거든요? 되게 깊어요, 이거. 모래를 밟으면 움푹 들어가요. 어휴, 밟으면 움푹 들어가, 이거. 어, 저 독도가, 독도 같은 게 있어요. 보러 갑시다. 이건 돌멩이네요. 지구 같다, 이거.
어, 저기 뭐 물고기 있어. 저기 뭔가 콩 나와서 그냥 상어 같아.
자, 일단은 여긴 너무 낮으니까 조금만. 봐봐요, 여기서 푹 들어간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푹 들어가요. 제 발 흰색 보여? 거의 차례도 소멸되고 있어요, 지금. 봐봐요. 어우, 대박이야. 어, 진짜 모래가 되게 깊어. 자, 바위를 밟고 여기가 제 체크포인트예요. 자, 쓰레기, 쓰레기를 덮고 지구 환경을 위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쓰레기 밟는 게 기분 나빠가지고, 아, 쓰레기를 덮고. 이거는 나뭇잎 같아요, 이거. 어, 나뭇잎이 박상 말랐네. 습기 많아서 그런가? 으짜, 여기 처음 올 때는 엄청 더웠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타이어에 빵꾸가 나가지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삼 탄에 동영상 올려줄게요. 그거 우리 우리가 오는데 나사를 밟아가지고 타이어에 빵꾸가 났어요. 네. 어이, 으짜, 으짜, 으짜. 제가 지금 뭐라 하는지 알아요? 저의 발의 무덤입니다. 발이 튀어나와요. 좀비? 좀비 발이에요. 엔엔엠! 잠깐만 찍어줘요.
네.
아니, 엔엔엠 손으로 말고요.
너 그거 스톱했어?
어우, 벌써 팔 분이네? 일단은 그러면 십 분만 하고 끊을게요, 뭐. 좀 길어지네, 이게 하다 보니까. 어, 뻥이고, 그냥 모래 밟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여기 봐봐요. 여기도 푹 들어가, 봐봐. 여기서부터 푹 들어가, 봐봐. 어, 여기도 푹 들어간다. 어, 어, 무서워. 음, 음. 어우, 여기도, 여기도 푹 들어간다. 어, 모래다, 모래. 여기 나와서 안 들어갔는데. 자, 모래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젖은 모래예요.
여기서 태권도 한번 해보시죠.
태...
태극 팔자.
모래라서 뭐 넘어져도 상관없긴 한데.
여기서 내가 찍어줄게. 내 걸로. 스톱하고 스톱하고 스톱하고.
아니네, 일로 와봐요. 그러면 일단은 이거는 이 탄이었고 이제 네, 태극, 태극 활장을 기대해주세요. 잠깐만요.